안녕하세요. 주문 도와드릴게요.
네, 아라비아따 어, 세트 하나랑요.
아라비아따 리코타 치킨 세트요.
네네. 그리고 맥스파이시 상하이 버거 세트 하나, 그리고 빅맥 버거 하나.
네. 빅맥 단품이요.
네, 그리고
이거 하나야. 그냥 가자, 바로. 저 기다리느니 그냥 하는 게 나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됐어? 가, 가, 가. 아쉬워. 오늘 안전벨트 안 했네.
이게 또 활짝 폈네. 조금 식었네, 이것도 다.
어, 영상 너무 예쁘게 나온다.
와.
그지?
어우, 잘 폈네.
어머, 너무 예쁘다.
세상, 어우, 이쁘다.
개비라가 독사꽃이 그냥.
아우, 세상에.
사람 진짜 많아.
근데 잘 들어가기가 진짜 안 될 것 같긴 하다.
저 차들도 들어오고 있어.
음,
근데 저...
어우, 여기는 이 꽃도 있고 진달래 꽃도 있고 그냥 여기 아우 제대로다.
우와. 할머니 이쁘지?
와.
아우 여보, 아우 이뻐라.
음, 세상에.
이제 여기 물 있는 데로 나왔다.
또 여기는 또 이거만 폈냐.
세상에나 진짜.
야.
너무 예쁘다.
화, 진짜
음.
이게 우리가 우리가 왔을 때 하나도 안 폈으니
활짝 폈다. 이제 이번 주가 절정이다 이게.
와, 지금 지금이 절정인 것 같아.
이거 조금 있으면 다 질 것 같은데, 이것도?
어. 이것도 뭐.
자, 깜빡. 지금 몇 시야?
네 시 십칠 분.
네 시 십칠 분, 십팔 분.
십팔 분.
열어봅시다. 한 팔십 퍼센트는 다 찬 것 같아. 지금 몇 분이야? 뭐야? 보이나? 십구 분. 아까 몇 분이었지?
십팔 분.
일 분? 일 분?
와우.
뭘 바람 나는 거야? 어. 그래서 바람 뿜뿜한 거야? 찢으면 후회할 뻔.
이거 래쉬, 아, 그거 같네. 유니클로 약간 그런 재질이네.
아, 뭔지 알 것 같아.
그지? 재질이.
어, 어, 시원하.
아, 이게, 아, 끼는 게 아니라 위에, 오,
아, 침대처럼 씌우는 거구나.
그런가 보네. 어디가 위지?
어, 너무 예쁘네. 깔끔해.
시원하네. 좋구만. 음.
되게 편하다.
아니요.
아까 벗었는데 뭐.
땀이 땀이 없었네.
아, 더워, 더워.
벗었는데 뭐.
누르세요. 누르세요. 어때요? 매끌매끌 기분 좋지?
<laughs>
오, 저 다리 빨갛게.
응? 응? 개그, 개그, 좋아? 좋아? 보들보들해?
기분이 좋아. 보들보들해. 보들보들, 보들보들. 응? 할미도 올라가 좀 누울래?
응.
누워, 여기 되게 편해. 침대야. 애기랑 누워있어. 되게 편해. 지.
아이고,
들어가, 들어가. 거기 올라가서 누워.
안 거든 좋네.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누워있어, 할머니.
응?
이리 와.
또 뭐가? 뭐야?
할머니 빨먹는 거. 빨먹지 마라.
어. 뭐 더 갖고 와야 돼? 없어? 나 덥긴 하지만 셔츠를 입어야겠어.
이거 안 들어가겠지, 너는? 캠핑을 즐, 피크닉을 제대로 즐기시네요?
아빠 거야. 나중에 아빠가 많이 살.
주세요, 그래.
그냥 안 돼.
마음에 들어. 너무 웃겨, 이거 김또북. 다리. 얼굴은 표정 무표정.
이렇게 막 맨날 많이 들고 다니더니 없어. 펄프, 펄프화밖에 없어. 엄마 신발 신고. 이모랑 꽃구경 처음 봤지?
이모는 꽃구경이 처음이다. 이모랑 꽃구경이 처음이야. 엄마,
일로 와. 얘 요새 일로 와 하면은 팔 이렇게 일로 와봐. 하니까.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안 해 못해도 팔을 내밀어. 일로 와 그러면 팔 다.
마음에 들어? 전아, 마음에 들었어?
마음에 들어요?
김단 씨, 마음에 들었어? 진짠가 아닌가 보는 거야?
물밀고 보려고?
놀면 안 돼.
침을 침을 침 큰일 나. 이 침을 침 큰일 나. 이거 엄마가 그럼 묻어내야 돼. 괜찮은데? 좀 줄이면 되겠네. 거기 어깨끈 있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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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내가 되게 좋아봐.
되게 귀여워.
어, 아니 그 여행 다닐 때.
딱인데? 하나도 안 이상해.
어.
고프로 넣고 다녀야지.
아니 여행 봐봐, 여행 다닐 때 딱 들고 다니는 사이즈야. 그렇지 않아?
어, 그러네.
이거 봐, 딱 그 정도 사이즈야.
어, 언니 사진 되게 잘 찍었네.
나 사진 잘 찍어.
<laughs> 그냥 찍었는데
응, 나이 나 사진 잘 찍어.
알았어. 마스크 벗을까?
응. 어?
김뚜벅이!
어머니도 쓰러지셨어.
김뚜벅이!
자.